제가 매장에서 경험한 어이없던 세 번째 이야기.
어떤 게 이쁜가? 고객님, 그거 발라보시면 안 돼요. 아니 아가씨, 조금만 발라볼게. 내가 원래 매니큐어를 수집을 하는데 좀 많이 사거든, 한꺼번에. 티 안 나게 살짝만 발라볼게요. 죄송하지만 그 제품은 테스트용이 아니라서요. 그 발라보시면은 매니큐어가 공기가 들어가서 금방 마르거든요. 그 다른 고객님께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클레임이 들어와서요. 이렇게 여기 보시면 테스트가 있어요. 이렇게 발라놓은 게 이거 보시고 고르시겠어요? 진짜 딱딱하게 구네. 티 안 나게 바를게 그냥. 내가 산다니까? 아, 네. 그러면은 바르신 거는 고객님께서 한쪽으로 빼놨다가 꼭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. 또 괜찮은가?
끝내 그 고객님께서는 열 손가락에 매니큐어를 다 바르고 말았다.
아가씨, 내가 집에 매니큐어가 워낙 많아서 집에 가서 이 비슷한 색깔이 있는지 겹치면 안 되잖아. 내가 잘 보고 다시 올게요. 이거 잘 파놨다가 아가씨가 잘 놔뒀다가 이따가 오면은 다시 계산해줘요. 금방 올게.
역시나 이 고객님도 상습적으로 매니큐어를 공짜로 바르고 매장에 나타나지 않았다.